안녕하세요. 라이트하우스입니다. 2023년 12월 31일 일요일 오후 12시 58분입니다. 2024년도 증시 전망 및 첫째 주 관심 섹터에 대한 영상이 되겠어요. 2024년도 증시 흐름을 두고 전문가들의 의견이 크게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에요. 어떤 분은 계속 강세장, 어떤 분은 큰 폭락, 어떤 분은 폭락 왔다 오른다. 하지만 2023년도에 경험했듯이 2024년도 증시 흐름이 어떻게 흐를 것인지를 예측하는 것 자체는 거의 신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누구도 예측이 불가하고 오히려 대응이 더 중요하다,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급락장이 아니라면 어느 섹터를 선택하느냐가 이제 아마 2024년도 승부를 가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한동훈, 바이오 제약, 신규 상장 섹터를 여전히 유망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2024년도 증시 흐름과 관련해서 몇 가지 체크할 게 있습니다. 올해 내년은 선거가 있는 해예요. 선거가 있는 해 미국 증시는 대선이죠. 2008년도를 제외하고 모두 상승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올해도 이게 맞을지는 지켜봐야겠죠. 물가가 다시 재반등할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계속 내려와서 안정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미국 기준금리가 1% 이내에서만 내년도에 인하가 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그래봤자 3%, 잘해야 3% 후반 아니면 4%대거든요. 여전히 고금리라는 뜻이 되겠죠. 근데 시장이 그 기대를 너무 많이 끌어다 쓴 게 아니냐, 두 달간. 그런 얘기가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, 우리나라 태영건설이 지금 워크아웃 들어갔는데 이 문제가 작년부터 꾸준히 거론되어 오는 얘기들이죠. 이제 재택근무 확산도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이 PF 시장 문제가 어떻게 되는가. 그 다음에 아무래도 중국이 경기 침체로 가면 좋지 않죠. 전 세계 경제에. 그런데 이제 중국이 과연 올해 경기 부양에 성공할 것이냐 아니냐. 이는 미국의 대중국 제재 강도와도 연결되는 문제겠죠. 그 다음에 국지적 문제가 있습니다. 우크라이나는 이제 비공식적으로 <clears throat> 협상 단계에 진입했다고 하죠. 그리고 중국이 대만 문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. 그리고 중동에서 조금 다시 이스라엘과 이란 쪽 좀 강해지는 흐름이에요. 이런 국지적 문제. 항상 증시는 1월에서 5월이 not bad였습니다. 나쁘지 않았습니다.
이런. 근데 이 변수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누가 알겠습니까? 그래서 대응과 섹터선택이 중요하다. 자, 이게 나스닥 일간 차트예요. 보시면 지금 여기 과열권이 두 번 들어오고 한 일주일 정도 조정받고 다시 올라갔다 또 과열 뜨고 조정이 크게 나왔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하단에 과열이 두 번 뜬 자리라 이 자리랑 되게 유사해 보여요. 근데 막판에 0.56% 나스닥이 밀려서 끝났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21선까지 한 2% 정도 조정은 좀 염두에 둬야 되지 않나, 연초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더 가고 싶으면 이렇게 올라오다 21선 지지받고 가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연초 첫째 주는 조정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. 이렇게 보여지고 증시 흐름은 누구도 알 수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한국 증시를 한번 볼게요. 그때 이 자리였죠? 10월 31일 날 유튜브를 통해서 여기서는 사봄직하다 이렇게 엄청나게 급락이 나왔지만 연저점하고 3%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들이대볼만 하다 했는데 이제 또 투매가 두 번 뜬 자리였죠. 이 자리에서 올랐어요. 이 자리가 매수 맥점이 한번 나왔던 거죠. 그리고 나서 다시 21선 지지받으면서 미국장이 2차 랠리를 가면서 또 이 구간에서 2차로 한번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매수 맥점 자리가 나왔습니다. 근데 지금은 과연 어떨까요? 이제 21선에서 좀 멀어졌죠. 미국장도 조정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, 그리고 코스피 60분봉을 보면 어때요? 이 과열 시그널이 지금 들어와 있죠. 요때도 과열 시그널 뜨면 하루 조정 받고 일단 올라갔다가 다시 자리 잡는데 한 4일 정도 걸렸단 말입니다. 그러기 때문에 주초 약세를 전망하는 거예요. 코스닥은 아직 그 시그널은 들어오지 않았지만 역시 좀 이격도는 좀 낮지만 코스피보단 좀 약한 모습이다. 그래서 미국장 내리면 한국장도 내려오는 건 당연한 거니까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봤을 때 지수가 오를 때 바이오, 제약, 자동차 이런 쪽이 요즘 저점에서 떠오르는 자리거든요. 반도체는 이제 거의 고점을 다 줬다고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지수가 가려면 2차전지와 반도체가 가야 되지만 위치가 다 이제 고점 라인에 들어섰고 에코프로 이런 애들은 계속 하향 추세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조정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쪽 바이오 제약과 자동차 이런 쪽은 반도체, 이건 지수 올라가는 구간에 들어 진입 자리를 깔고 있어야겠죠. 하지만 얘네도 좀 다 높아졌어요, 고점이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시장이 조정받을 때 갈 수 있는 신규 상장, 여기서부터 여기가 신규 상장인데 나쁘지 않았어요. 물론 신규 상장은 기술적 분석도 잘 먹히지 않고 지지라인도 없고 지 맘대로입니다. 그래서 리스크가 꽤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머티, 그 다음에 파로스아이바이오, 두산 로보틱스, LS 머티리얼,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정도가 그래도 신규 상장 대장주격입니다. 그러니까 이쪽을 잘 보고 이런 쪽만 잘 매매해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. 한동훈 관련주들을 잘 보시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이제 추세가 다 깨졌어요. 한동훈 관련주가. 근데 살아있는 세 개 종목이 있죠. DTNC 아로가 엄청난 상승을 보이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이게 대장주죠. 그리고 그 뒤로 원익큐브하고 대상홀딩스가 따라가는 분위기인데 여기서 이제 죽었으면 끝나는 건데 아직 주봉을 보면 주봉이 5일선에 아직 깨지 않았단 말이에요. 원익큐브도 마찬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눌린 후에 다시 갈 수 있는 자리로 일단 저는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첫째 주가 예상대로 조정을 보인다면 한동훈 씨 관련주와 신규 상장이 좋아 보인다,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한동훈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총선을 대비해서 지지율이, 차기 대선 후보 지지율이 계속 높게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또 나머지 섹터는 거의 올라오지도 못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연말 랠리로 증시 흐름이 이렇게 좋았기 때문에 섹터들이 움직인 거고, 이제 미국장이 1월 초반에 조정 구간으로 들어간다면 그때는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폭이 더 좁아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주의 깊게 보셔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. 고객 예탁금은 53조까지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좀 풍부한 편이고 <clears throat> 신용잔고도 크게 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떤 업종을 고르느냐가 <clears throat> 승부를 가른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저의 픽은 한동훈 관련주 하고, 그다음에 신규 상장 바이오 제약인데, 바이오 제약은 지수가 오를 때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런 관점이 있고, 신규 상장은 <clears throat> case by case죠. 한동훈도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지만 지수가 밀려도 얘네는 갈 수 있는, 가는 그런 흐름이 자주 나왔기 때문에 이쪽을 좀 주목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일 푹 쉬시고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